오늘 에쿠스혼 다이를 준비해 봤는데요. 별거 없어요. 어, 그냥 배선 연결하고 릴레이만 잘 연결해서 오토바이 연결만 하면 끝입니다. 일단 보면은 재료는 요 에쿠스혼 하이 로우랑 릴레이 품번만 요대로 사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부가적으로 필요한 것들은 뭐 배선이나 수축 튜브, 뭐 납땜까지 하실 거면은 납땜기, 인두기, 인두기랑 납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릴레이 이용해서 쌍발, 단발 하는 영상은 유튜브에 많은데 릴레이 이용해서 쌍발로 하는 거는 어, 저, 저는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그냥 찍어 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릴레이가 원리를 알면 간단한데 모르면은 좀 복잡해요. 보시면은 여기 릴레이에 숫자가 써 있는데 어, 오른쪽 거부터 삼십 번, 위에 팔십오, 왼쪽에 팔십칠, 밑에 팔십육 이렇게인데, 어, 삼십 번과 팔십칠 번에, 그러니까 왼쪽과 오른쪽이죠. 왼쪽과 오른쪽에 큰 전류, 뭐 예를 들어 지금 같은 경우는 어, 혼, 요 왼쪽에다 혼을 달고 삼십 번에다가 그 배터리, 배터리 직결, 그러니까 배선으로 배터리와 플러스 배터리와 직결을 해서 어, 이게 큰 전류가 흐르는 거고요. 팔십오, 팔십육에는 기존 혼 배선 있잖아요. 두 개가 나와 있을 거예요, 오토바이에서. 어, 그거를 각각 연결해 주시면 이제 내가 혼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어, 원래는 기존에 우측에서 좌측으로 가는 그 전류가 안 흐르다가 혼 스위치를 누르는 순간 딸깍거리면서 스위치가 연결돼서 어, 왼쪽에서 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전류가 흐릅니다. 그러면은 어, 혼 소리가 나겠죠? 릴레이 다는 이유는 뭐 달아도 된다 안 달아도 된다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던데 그냥 저는 달겠습니다. 예. 뭐 방전될 수도 있다 그러고 그러는데 저는 그냥 차라리 안정적으로 어, 정석대로 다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선 시작을 해볼게요. 어, 제일 먼저 혼끼리 배선을 연결해 줘야 되는데 지금 상태로는 여기 이렇게 돼 있어서 인두기가 여기 납땜을 할 수 있는 그 각도가 안 나와요. 그래서 요 위에를 좀 니퍼로 잘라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배선을 연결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해볼게요. 어차피 여기는 나중에 뭐 수축 튜브나 전기 테이프로 다시 하면 되니까 뭐 이렇게 부러뜨리는 건 별 상관이 없습니다. 깔끔하게 하실 거면은 뭐 더 좋은 방법 있으시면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반대쪽도, 반대쪽 혼도 똑같이 해주겠습니다.
네, 잘 됐죠? 그 다음은 이 혼끼리 여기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마이너스 마이너스끼리 연결, 배선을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요. 이렇게 배선을 잘라서 피복을 벗긴 후에 어, 각자 연결을 해서 납땜까지 하는 걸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배선 작업은 다 끝났고요. 보시면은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우선 그 혼에 각각 플러스가 들어가야 되고요. 어, 양손으로 하니까 힘드네요. 플러스가 각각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각각 들어가야 되고요. 네. 그리고 이 마이너스는 그 차대에 그냥 접지를 하시면 되고요. 차대 접지. 그리고 플러스에서 나온 선은 여기 릴레이에 보시면 팔십칠 번, 어, 혼의 플러스는 팔십칠 번, 그리고 삼십 번. 삼십 번은 이제 배터리에 바로 직결을 하시면 돼요. 플러스, 배터리에 플러스. 그리고 나서 지금 위아래가 남았는데 팔십오, 팔십육이 남았는데, 지금 기존에 껴져 있는 순정 혼의 배선이 보면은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그 두 개를 여기다 그대로 연결을 해주시면 끝납니다. 이제, 어, 배선 접합을 하고 바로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자, 배선 접합이 다 끝났는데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제가 놔둬봤어요. 일단은 각 플러스에서 나온 게 이게 연결됐고요. 그리고 마이너스에서 나온 게 연결돼서 이제 마이너스 차대 접지할 걸로 배선을 빼놨고, 그 플러스에서 나온 거는 이제 릴레이의 팔십칠 번, 팔십칠 번으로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삼십 번은 배터리 직결, 그리고 파-, 위 팔십오, 밑에 팔십육 번은 요 두 개는 지금 설치되어 있는 순정혼에, 어, 그대로 배선 접합을 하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시험 테스트 해보고, 어, 잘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볼트를 풀고 커넥터만 제거하시면 돼요. 어떤 오토바이든지 다 비슷하게 되어 있으니까 일단 제거를 해볼게요. 요게 순정혼이고 요게 에쿠스혼이에요. 차이가 많이 나죠? 이제 역순으로 장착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순정혼 배선을 벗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릴레이랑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제 릴레이 쪽이랑 순정 배선 혼 쪽이랑 혼 배선이랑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혼이 좀 짧아갖고 불편한데 이렇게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 연결했고요. 이렇게 잘 연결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브라켓에 장착을 할 겁니다. 보시면은 잘 장착했고요. 좀 아쉽긴 한데 일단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에 다시 마감하는 걸로 하고, 자, 이제 선이 두 개 남았어요. 어, 마이너스 차대 접지 그리고 플러스, 요것만 연결하면 끝입니다. 해볼게요. 밤 늦은 시간이라서 좀 누르는 게 좀 민폐일 수 있는데 한번 눌러보고 끝냈습니다. 다행히 한 번에 잘 끝났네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댓글 달아드릴게요.